자, 이제 페이 없고. 네. 자, 아, 음악 좋아하나? 네, 당연히. 이 위대한 작곡가들 중에서도 개가 엄청나거데요 차이콥스키, 라베, 파우도 그렇다는 얘기가 있어. 네, 뭐, 많죠. 아니, 그 사람들 죄다 숨어서 A 만났을 거 아니야. 아씨발가 아니, 힘들었을 거야. A 있어요? 네? 삼촌한테 있었거든 나도 봤어요 그때 그병실에 우리 옆에 앉아서 날 보고 미소 주고 있었거든 저 새끼 뭐지? 그냥 속으로 뺐는데 삼촌 친구래 그 이름을 물어보려고 하니까 엄마가 나를 거으로 끌고 나가요 그 엄마한테 엄마 삼촌 친구들이 집에 한 번도 안 데리고 왔지? 그랬더니 뭐라고 대답을 못 해요 나중에 알았어 우그 25년을 그... 같이 살았대. 이야, 그건 사랑이잖아. 그건 진짜 애절한 사랑이라고. 그건 시발 역사를 갖고 있는 거야. 대리삼촌 그리고 그의 연인 사랑의 경의를 저도.